오늘은 즐거운 소풍을 왔다뇨.
아, 걷느라 땀 뺐다뇨.
뭐야? 오늘의 목표는 저 산이다뇨. 꼭대기까지 올라갈 거다뇨. 바로 붕이라는 저 산에 갈 거다뇨.
싫다뇨. 올라가기 싫다뇨.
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먹는 도시락은 특별한 맛이 난다뇨.
이 길을 따라서 저 산까지 가는 거지, 겜마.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든다, 겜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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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다, 겜마.
음, 꼭대기까지 안 올라가면 좀 어떠뇨? 오늘의 점심은 주먹밥, 단무지, 아, 음, 특별한 맛이 난다뇨.
계란말이.
어,
<laughs> 먼지투성이 흙투성이 주먹밥을 실컷 맛보라고. 어쩌면 그 주먹밥엔 동물들이 싼 똥도 묻어있을지 모르지.
아! 모래가 씹힌다뇨.
<laughs> 응?
어쨌든 아까우니까 그냥 먹자뇨.
맛있다뇨.